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권성동 개인적 차원에서 면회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죄인이라서 당 차원에는 안 된다. 그런 뜻입니까? 우리 국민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국민의힘은 당 차원에서는 면회가 안 된답니다. 윤통을 죄인으로 인정한다는 뜻 아닙니까? 결국 개인적 차원으로 인간적 도리 때문에 면회를 하는 것이지 윤석열 대통령 면회하는 것조차 당 차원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한다고요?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은 자들이 바로 이 자들 아닙니까? 이 자들은 원래부터 한 패거리들입니다. 김무성, 정진석, 권성동, 유승민, 이 자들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에도 한 패거리들입니다. 우리 국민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국민의힘이 당 차원에서 윤석열 대통령 면회도 못 가는데 죄인 취급하는 것이 아닙니까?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억울함을 풀어줘야 되는데 오히려 당 차원에서는 면회조차도 못 가는 윤석열 대통령을 죄인으로 인정하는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구한단 말입니까? 어떻게 해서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 면회조차 부끄럽고 법에 걸려서 못 가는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구한단 말입니까? 겉으로만 전광훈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는 쇼를 지금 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당 차원에서 면회도 못 가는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죄인으로 탄핵죄, 내란 죄인으로 인정하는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구한단 말입니까? 지금 쇼하는 거 아닙니까? 권영세, 권성동, 정진석 이 자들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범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자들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을 죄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면회조차도 제대로 못 갑니다. 개인적 차원에서 인간적 도리로 간다? 자, 결국 이 자들은 윤통 면회조차도 우리 국민들을 자기 편 만드는 인간적으로 면회를 간다. 겉으로만 전광훈처럼 윤석열 대통령 구하는 것처럼 생쇼만 하고 있지 우리 국민들 자기 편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조차 당당하게 하지 못하는 국민의힘 지도부 권영세, 권성동 이 자들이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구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결국 생쇼만 할 뿐이지 이미 이 자들은 어때요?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그리고 탄핵죄 이미 인정하는 것이고요. 국민의힘이 떳떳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를 서로 가려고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해야만이 윤석열 대통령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면회조차도 인간적 도리 차원에서 가는 것이지 국힘 차원에선 윤석열 대통령 면회조차 못 간다? 우리 국민들 제 영상 똑바로 보시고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결국 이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들이 원하는 것은 이 자들이 탄핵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으니까 거기서 빠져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들은 어때요? 미리 아예 면회조차도 국힘 차원에서 못 가는 겁니다. 이 자들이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놓고 이 자들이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국민들한테 사과를 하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하면 어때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정당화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자들도 부끄러워서 윤석열 대통령 면회조차도 못 갑니다. 그러면은 이 자들은 어때요? 똑같지 않습니까? 미리 무릎을 꿇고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되어야 됩니다. 죄인입니다. 라를 이 자들이 인정하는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자, 결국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이 자들이 먼저 무릎을 꿇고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것이나 잘 보세요. 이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윤석열 대통령을 죄인으로 인정해서 당 차원에서는 면회조차도 못 간다. 이것은 무릎을 꿇은 겁니다. 인정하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자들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을 내쫓고 국민의힘을 장악한 자들입니다. 이 자들이 바로 범인인 거예요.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의 억울함을 풀어줄 생각은 안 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이미 죄인으로 탄핵으로 인정하면서 우리 국민들 앞에서 면회조차도 개인적 차원에서 인간적 도리적 차원에서 가는 것이지 절대로 국힘적 차원에서 면회조차도 제대로 못한다? 무릎을 꿇고 우리 국민들한테 윤석열 대통령은 죄인입니다. 탄핵이 되어야 됩니다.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이 진정 구국적 계엄령이면은 서로 면회를 가지고 해야지요. 어떻게 면회 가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국민의힘 차원에서는 면회도 못 가고 지극히 개인적 차원에서 그냥 친구적 차원에서 면회를 갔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중죄인입니까? 이 자들이 미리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 앞에서. 그리고 헌법재판소한테서 윤석열 대통령은 죄인이라서 면회도 제대로 못 갑니다. 우리는 국힘 차원에서 못 가요. 그러니까 빨리 탄핵시켜 주세요. 우리가 이미 인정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헌법재판소에다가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 바로 국민의힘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 아무리 우둔하더라도 좀 깨닫기 바랍니다. 우면 우파 국민들만 윤통을 탄핵시킨 배신자들에게 윤통을 구해달라고 집회하고 있는 것이 지금 아닙니까? 어찌해서 윤석열 대통령 면회조차도 겁내며 지극히 인간적 차원으로 친구니까 그리고 측근이니까 우리 국민들한테 좀 이해 좀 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당 차원에서는 절대로 죄인이기 때문에 당 차원에서는 면회조차도 안 갑니다. 그러나 지극히 우리는 인간적이기 때문에 내란죄를 저지른 윤석열 대통령한테 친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측근이기 때문에 지극히 인간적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 그렇게 알아주십시오. 결국 친구라는 자들, 측근이라는 자들, 변호인단들, 비서실장들 모두가 윤통을 탄핵한 범인들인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계속 주장해 왔습니다. 자, 입장을 뒤바꿔 생각해 볼까요? 민주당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 자들이 만약에 구국적 차원에서 계엄령을 일으켰다면 죽을 죄를 지었더라도 어떻습니까? 이 자들은 반대로 서로 면회하려고 나섰을 겁니다. 그리고 이 자들은 그것을 우리 국민들한테 알려서 결국은 그것을 억울하다며 결국 민주투사로 만드는 것이 이 자들 아닙니까? 근데 국민의힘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면회조차도 국민의힘 차원에서도 가지 못하고 스스로 무릎을 꿇고 윤석열 대통령은 죄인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제발 탄핵시켜 주십시오 라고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범인들한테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달라고 지금 집회하고 앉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매한 우파 국민들이 이제 좀 깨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파의 그 우매함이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우파의 우매함을 이용하는 것이 바로 김무성, 홍준표, 권성동, 권영세, 이준석, 유승민 그리고 좌파들의 거짓 선동, 이자들이 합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것 아닙니까? 그리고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김무성 배신 세력들을 지금 지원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또 한 번 탄핵시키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이 배신자 세력들은 우매한 우파 국민들을 이용해서 결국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지 모르나 하늘이 움직였기 때문에 결국은 하늘의 심판자 터통이 한동훈과 손잡고 반드시 이 배신자 세력들을 척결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우매한 우파 국민들 믿지 않습니다. 오직 트럼프 대통령만 믿고 있는 것이고 하늘의 집행자 터통과 한동훈이가 이 배신자 세력들과 좌파 문재인 세력들 완전히 청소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의 섭리대로.